Hi guys, I'm Gen. 안녕하세요, 곤쌤입니다. 구동사 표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알아볼 구동사 표현은요, blow out입니다. Blow out. 자, blow는 뭐 불다, 그 다음에 out, 밖으로. 자, 이 blow와 out이 결합이 돼서 어떤 의미를 만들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요, 우리가 이제 그 생일 때, 생일에는 이렇게 케이크에다 촛불을 꽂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촛불에 불이 붙어 있으면 이제 바람으로 입으로 불어 꺼야 되죠. 이럴 때 이렇게 표현을 해요. Blow out the candle. Blow out the candle. 그렇죠. 그래서 촛불을 불어서 꺼라 라는 의미죠. 그래서 blow out the candle. 그러면 뭐다? 촛불을 불어 꺼라. 그래서 blow out이란 말이 어떤 이제 뭐 불 같은 거를 후 불어가지고 끄다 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요, blow가 사실은 또 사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사전을 찾아보시면 정말 열 몇 가지가 있습니다. blow 하나만 가지고. 또, 그러니까 전반적으로는 그냥 불다, 뭐 바람에 날리다 이런 느낌이지만, 또 어떤 의미도 있냐면 뭔가 터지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풍 터지죠. 뭔가 공기압이 이렇게 꽉 압축돼 있다가 펑 바람이 펑 날리는 거죠. 그래서 이 blow가 터지다라는 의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자동차 타고 다니다가 타이어가 펑크가 났어. 이럴 때 이렇게 표현해요. My tire blew out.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my tire, 내 타이어가 blew 터져버렸어. out, 밖으로 팍 터져 나가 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어떤 타이어가 펑크 나다라는 의미로도 blow out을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blow out, blow 불다, out은 밖에. 그래서 생일 때 촛불, 이 생일 초에다가 있는 불을 끌 때 blow out the candle, 불어가지고 바람을 날려가지고 불을 확 꺼버리는 거죠. 그래서 blow out the candle 그러면은 촛불의 불을 후 입으로 불어서 끄다. 혹은 타이어가 펑크 났을 때, 그래서 my tire blew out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blow out 요거 꼭 기억하시다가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랄게요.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